브베님 며칠 전에 브베님 외출하셨을 때 잠시 집에 방문했었는데요.
어?
화장실 문에 웬 부채가 걸려 있더라고요.
오호.
갑자기 궁금해져서 물어보는데 그 부채 용도가 뭔가요?
이상한 말.
똥 싸면서 힘주면 더우니까 그걸로 땀 식히는 용도인가요?
음흠, 이상했어요. 음흠.
프베야 마흔네 살 시청자다. 다름이 아니라 고민이 있어. 요즘 자꾸 아래쪽에 흰 털이 나는데 브베 너도 그러니?
어?
이미 절반은 희게 변한 것 같은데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기도 민망하고 브베 넌 어떤지 제발 알려줘. 고민이야.
친구들 있잖아요. 잠깐, 그, 내가 지금 뭐, 뭘 먹을, 먹을 걸 가지고 오려고 그랬었는데, 나 있잖아, 지금 좀 무서워. 지금 어떤 친구가 도네이션을 했는데, 거기다가 우리 집 그 구조의 일부분을 도네이션을 했어. 그래갖고 나는 내 말 들어봐. 그래서 나는 우연의 일치겠지 생각을 했는데, 아까 뭐야 무슨 하, 아래에 하얀 털이 났냐고 물어봤잖아요. 하얀 털이 나기 시작했거든. <laughs> 나 너무 무서워, 너 너무 무서운데? 아, 그러니까 지금 막 너무 이상한 게, 어, 진짜 막 나 지금 안 그래도 지금 감기가 걸려갖고 지금 몸도 안 좋은데, 아 진짜, 아 왜 그래 진짜. 뭐 어떻게 된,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진짜 진짜 농담 아니에요. 뭐 하는 친구예요, 친구? 응? 아, 친구 뭐 하는 친구야? 아니 있잖아요. 아 그게 아니고 그 우연의 일치치고는 너무 뜬금없이 네이버에 치면 다 나온다고. 그거 말고 나 거기 안 산다니까? 동일, 동일 인물이에요. 지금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게, 그렇게 문에다 부채 걸어놓은 것까지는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그것도 좀 이상했는데, 아, 당연히 무섭지. 당연히 무섭지. <laughs> 문에 부채 거르는 것까지는 그렇다 했는데, 아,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고 좀 이거 너무 심한데, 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laughs> 나한테 왜 이러, 나한테 왜 이래. 뭐 어떻게 된 거야. 진짜 집에 왔다 간 거야? 그래갖고 부채까지는 그렇다고, 부채까지는 내가 그렇다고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도 생각을 했는데, 그 털 얘기할 때 마치 그러니까 사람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마치 본 것처럼, 야, 너, 어? 아래 뭐 하얀 털 나기 시작했더라? 뭐 이렇게 마치 본 것처럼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해갖고. 아니야, 우리 형은 우리 집 그 대문 비밀번호 몰라요. 아니, 그래서 지금 너무 이상한 거야. 근데 뭐 하얀 털이 <laughs> 뭐 많이 난 건 아니고 저 친구는 좀 과장해서 얘기를 해, 아, 자기는 뭐 많이, 많이 난 절반이 덮었는데 좀 말이 이상하잖아. 절반이 덮었다니. 마흔네 살인데 하얀 털이 절반을 덮었다고? 그럼 말이 안 돼요. 무슨 할아버지도 아니고. 아니, 많이 나진 않았어요. 하얀 털이 하나인가 두 개인가? 하나인가 두 개인가 났는데 <laughs> 딱 보면은 티가 나. 딱 보면은 티가 나요. 하나인가 두 개인가 내가 자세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우연이라고 너무 이상해. 내가 봐요. 조금 더 두고 볼래다가 조금 더 두고 볼래다가 내가 막 너무 무서운 거야. 무서워서 막 지금 막 밥을 가지러 갔는데 막 밥도 못 먹겠, 못 가져오겠는 거야. 나 진짜 화낼 기운도 없어. 나 너무 힘든데. 나 화낼 기운도 없다고. 왜 나를 어떻게 한 거야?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면 안 돼요? 뭐 진짜로 집에 들렸다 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너무 이상해 진짜. 너무 이상해. 이게 이게 부채까지는 그렇다고 쳐도 사실 부채도 이상했어요. 그 막 진짜 집에 왔다 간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부채도 이상했는데 그냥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다고 넘어갔는데, 아니 갑자기 뭐, 아니 당연히 무섭지. 아니 생각을 해봐요. 당연히 무섭지. 커튼 뒤에 뭐가 있냐고? 커튼 뒤 <laughs> 그렇게 얘기하니까 무서워. <laughs> 커튼 뒤에 아무것도 없어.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까 장난 뭐야 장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실대로 얘기해주면 안 돼요? 아니 지금 있잖아요. 문에 부채 얘기를 난데없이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며칠 전에 외출한 것도 맞고 며칠 전에 집을 비운 것도 맞아요. 화장실 문에 부채 붙여놨다고. 아니 사람 괴롭히지 말고 사실대로 얘기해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농담이면 농담이다. 이게 이렇게 너무 이상해. 사람이 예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놀리는 듯한, 그러니까 어? 내가 너 다 봤다 그런 식으로, 내가 너 다 봤다 그런 식으로 놀리는 듯한 그런 그런 기분이 들었거든요. 잠깐만 있어봐요. 어떤 도네이션이면은 너무 이상해.
브베님 며칠 전에 브베님 외출하셨을 때 잠시 집에 방문했었는데요. 화장실 문에 웬 부채가 걸려있더라고요. 갑자기 궁금해져서 물어보는데 그 부채 용도가 뭔가요? 똥 싸면서 힘주면 더우니까 그걸로 땀 식히는 용도인가요?
브베야 마흔네 살 시청자다. 다름이 아니라 고민이 있어. 요즘 자꾸 아래쪽에 흰 털이 나는데 브베 너도 그러니? 이미 절반은 희게 변한 것 같은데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보기도 민망하고 브베 넌 어떤지 제발 알려줘. 고민이야.
핸드폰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그 지금 그 뭐야 그 흰털 얘기한 친구가 핸드폰 봐보라고. 근데 나는 핸드
장난친 거예요. 제발 일 키우지 마세요. 지금 부끄러워서 죽겠음.
장난친 거라고? 진짜? 그럼 부채는 어떻게? 응? 부채는 어떻게 알았어요? 얘기 좀 해봐.
드디어 최고의 열사가 등장했다. 이제 너희 집까지 들어갔나 보구나. 조만간 우리 브베 염원하던 칼방 맞겠구나. 축하한다.
친구는 차단할게요. 너무 심해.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얘기 좀 해봐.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하다고. 내가 진짜 뭐, 뭐 진짜 별거 없으면 내가 뭐 책, 책임을 묻지 않을게. 별거 없으면은 뭐 내가 뭐 책임을 물어봤자 뭐 할 건데. 응? 내가 약속할게. 뭐 책임을 묻지 않을게요. 어? 진짜 장난이에요? 장난이야? 아니면 진짜 뭐 왔다 간 거야? 아, 나 미치겠네. 아, 머리야.
This D J is so funky, man.
브베님 제발 그만하세요. 제발 제발. 부채는 브베님이 옛날에 올린 영상에 나왔고 흰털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제발 그만하세요. 만원이나 충전했어요. 제가 무슨 죄 지은 것 같습니다. 이상했어요 하고 넘어갈 줄 알았어요.
아니야. 너 너무 이상해, 진짜. 너 너무 이상하다고. 그 우연이라는 게 한 번도, 한 번도 막기가 힘들어요. 그 부채 맞은 것만 해도 너무 이상한데. 아, 미치겠다. 뭐 어떻게 된 거야? 당연히 나는 무섭지. 응? 아니, 생각을 해봐요. 만약에 그걸, 만약에 그런 나쁜 짓을 했다면은 뭐 그것만 받겠냐고. 응?
나쁜 짓을 했으면 그것만 받겠냐고요. 누군데? 지금 채팅에 천사라고 하는 애가 아, 뭐야, 글 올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천사는 나한테 선물도 보내준 친구야. 음, 좋은 친구인데 변비 탈출 영상에서 나왔다고? 부채가? 뭐라고요? 마지막 방송이라고? 마지막 방송 아니야. <laughs> 마지막 방송 아니에요. 왜 마지막 방송인데? 그런 일 있으면 마지막 방송 하지 말아야 돼요? 방송하지 말아야 되는 건 아닌데. 아, 샤워 영상이 있다고요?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나 너무 무서워. 나 웬만하면 안, 웬만하면 안 이러는데 너무 이상하니까. 너무 이상하다고. 며칠 전에 집 비었었다고요. 너무 이상하다고. 변비 탈출 영상 잠깐 여기 다른 친구가 올린 게 있으니까 한번 봐볼게. 일, 있는지. 부채가 없다고 변비 탈출해? 그리고 있잖아 있잖아 나는 너라고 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밝힌 건 왜, 왜 밝힌 거야? 어? 나는 너라고 하지 않았잖아. 너가 글을 올린 게 맞는 거야? 무서워하니까? 나 너무 무섭다고. 잠깐만 있어봐. 안심시키려고? 너무 이상해. 근데 잠깐만 있어봐봐. 알았어. 너라고 네가 그랬다고 하진 않았어. 어, 근데 네가 도네이션 올린 것만 지금 아는 거지. 그러니까 너도 진정해. 너도 진정하고 네가 도네이션을 올렸다고 하니까, 네가 올렸다고 하니까 지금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있는 거지. 뭐 네가 뭐 그랬다고 한 건, 네 말이 그 뭐야 농담이 아니라 사실이라고 한 건 아니야. 그냥 지금 너무 이상하니까 지금 막 잠깐만 있어봐요.
이게 우연의 일치라는 게 이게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야. 변비 영상에, 변비 영상에 부채 안 나오는데? 변비 영상에 부채 안 나와. 어떤 링크 말한 거야? 여기 카톡으로 보냈어? 링크를? 어, 카톡이 왔어요. 잠깐만. 지금 카톡 전화하지 마세요. 왜 그래? 아, 진짜 말 안 듣는다. 이제 이래야 되겠어요. 지-, 지금, 지금 자꾸 그 카톡 전화를 해갖고 확인을 못해, 지금. 왜 그래? 아, 이거 진짜 카톡은 진짜 이거 보이스톡 안 받는 방법이 없어. 어떻게 안 받는 방법 안 만들어 놓지? 일부러 안 만들어 놓는 건가? 이거 이렇게 보이스톡 테러를 해버리면은 이거 휴대폰을 확인을 못해. 너무들 한다 진짜. 나 진짜 이럴 때마다 나 진짜 이 친구들이 진짜 악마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지금 내가 이렇게 이렇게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는데 진짜 이래, 이래야 되겠니? 어, 여기 갤러리에 부채가 걸려있는 사진이 있네. 일단은, 일단은 이 친구가 그 우연의 일치로 말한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만약에 그 진짜 이 친구가 그랬다면은 채팅창에 글을 쓰지 않았을 거예요. 어, 채팅창에 글을 쓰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laughs> 지금 이, 너무, 너무 이상하긴 너무 이상한데, 어, 이상하긴 이상한데, 그 지금 상황상 이제 뭐라죠? 뭐 상황을 보면은 뭐 지금 이 친구가 그랬다면은 채팅창에 글을 안 남겼을 거예요. 채팅창에 글을 쓴 게 동일 인물이 아닐 수도 있다고요? 자, 보세요. 자, 친구들 보세요. 이게 우연의 일치라는 게 이렇게 무서워. 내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었죠. 그 우연히 맞아떨어지는 말들이 있다고. 내가 그, 언젠가도 예, 내가 얘기했을 거야. 어, 나는 말, 그 천사 말을 믿어요.
어, 천사는 그럴 애가 아니야. 내가 다른 사람이면은 모르겠는데, 다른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천사는 그 거짓말할 친구가 아니에요. 그냥 오히려 지금, 지금 이런 우연이 지금 천사한테 일어나서 천만다행이지. 만약에 처음 보는 친구가 그랬으면은 뭐 그 말을 어떻게 믿겠어. <laughs> 막, 뭐, 진짜 막, 진짜 뭐야. 수사 의뢰를 했을지도 몰라. <laughs> 다른 친구였으면, 막, 이, 뭐, 처음 보는 친구였으면은. 아니야, 천사는 그런 그 나쁜 짓을 할 친구가 아니에요. 어, 나 진짜 깜짝 놀랐다, 근데. <laughs> 얼마나 무서웠으면은 내가 그 뭐야, 밥, 그 밥 가지러 나갔다가 도로 들어오겠어. 실제로 아는 사이냐고? 실제로 아는 사이는 아닌데 천사가 그 선물도 보내주고 그런 친구예요. 음, 선물도 보내주고 그 그림 그리는 친구인데, 어, 그림 그리는 친구인데 선물도 보내주고 되게 열심히 사는 그런 친구야. 그 그림 그리면서. 음, 천사도 많이 놀랬겠다. 어. 본의 아니게 <laughs> 미안해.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어. 나 그럴 수밖에 없었어. 진짜 이거 진짜 막 너무 깜짝 놀랐어. 아, 근데 친구들, 아, 도네이션 틀을게요. 지금 엄청 놀랬잖아. 내가 지금 엄청 놀랬잖아요. 틀어줄게, 잠깐만. 저기 뭐냐, 솔직히 내가 무슨 평소에 나쁜 짓을 하는 것도 아니고 설령 뭐 무슨 설령 뭐, 어? 뭐 나의 비밀스러운 그런 부분을 봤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설령 봤다고 하더라도 난 솔직히 나는 나쁜 짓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사실 뭐 무슨 뭐, 어? 뭐랄까? 뭐 알려주면 안 되는 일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어, 평소에 나쁜 짓을 안 해. 알려주면 안 되는 일 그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긴 한데 무섭지. 그, 그, 그 우연히, 우연히 두, 우연히 두 개씩이나 맞아버리니까 무서운데 아까 누구, 누가 그랬더라? 아까 누가 얘기했지? 아까 그 꽃 그려주는 친구 이름을 잊어버렸다. 아까 꽃 그려주는 친구가 부채는 그 사진 보고 얘기한 거고 흰털은 <laughs> 흰털은 찍어갖고 지금 우연히 맞아 떨어진 건데 깜짝 놀랐어.
얼마나 깜짝 놀랐다고. 어, 세령이, 어, 세령이 말대로 부채는 사진 보고 얘기한 거고 흰털은 그냥 찍어서 맞춘 건데. 음, 아니 아니야. 천사는 그럴 친구가 아니야. 착한 친구야. 내가 다른 친구 같았으면 내가 계속 의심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예, 지금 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 천사, 천사라서 다행이야. 흰털은 많이 난 거 아니야. <laughs> 흰털은 하나인가 두 개인가? 두 개 아니고 하나, 하나 났을 텐데. 근데 그걸, 그게 보여. 그게 보여. 그, 뚜렷하게. 그 딱 하나는, 하나인가 두 개인가 났는데, 내가 뭐, 최근에는 내가 너무 바빠갖고 내가 살펴볼 시간이 없었어요. 최근에는 너무 바빠서 살펴볼 시간이 없었고, 그, 얼마 전에 확인한 바로는 하나인가 있었는데, 어, 그게 딱 보면요, 그게 티가 나. 확연하게 티가 나. 깜짝 놀랐지, 그래갖고. 자, 이건 우연히, 우연히 맞춘 거예요. 이게 우연이라는 게 무서워, 이렇게. 우연이라는 게. 우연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워요. 내가 얼마 전에도 우, 우연에 대해서 얘기했잖아. 자, 알았어요. 이제 이, 이 얘기 그만할게요. 내가 너무 놀래갖고 지금 도네이션을 바로 틀을 수가 없었어. 지금, 지금 아직도 지금 막 마음이 안정이 안 돼. 지금, 지금 애써서 지금 가라앉혔는데. 알았어요. 도네이션 틀어줄게. 어, 천사도 마음 가라앉혀. 어. 이게 뭐 천사가 천사니까 다행이고, 그 천사가 안 했으니까 그 뭐 아무 일도 아닌 거야. 알았지? 어, 다른 친구들도 그 뭐야 다른 친구들도 의심하지 말고, 음, 뭐, 뭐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니까 아무 일도 아닌 거예요. 알았지?